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과 충청권 부동산 뉴스 알아보기 시간인데요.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동향 소식은 세종과 충청 지역의 인터넷 신문과 주요 일간지의 기사화된 내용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전해드릴 부동산 뉴스 알아보기 목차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공무원 특공 폐지, 일반 청약 2배, 세종 전국구 청약 광풍 분다, 머니투데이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세종시 특공 폐지 정광석화 입법 예고, 내가 부정 당첨 받았나 부글, 뉴스원 소식이고요. 세 번째는 충청권 6월 주택사업 경기 호황 전망, 금강일보 소식이고요. 네 번째는 대전 집값 상승세 지속, 5월 매매 전월세 전국 상위권, 디트뉴스 내용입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로 세종세무서 14일부터 보람동 신청사 업무 개시, 조세금융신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무원 특공 폐지, 일반 청약 2배, 세종 전국구 청약 광풍 분다, 머니투데이 소식인데요. 공무원 특공은 행복청 고시에 따라서 전체 물량의 40%를 배정해 왔는데요. 지난해까지만 해도 50%를 공무원 특공으로 이제 공급했다가 금년에 10%를 이제 줄였는데요. 이에 따라서 공무원 특공의 이제 40%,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등 일반 특공이 32%, 일반 공급 분양이 28% 이제 비율로 아파트 공급이 이제 최근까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공무원 특공이 이제 폐지가 되면 그만큼 일반 특공과 일반 공급 물량이 이제 종전 대비해서 대폭 늘어난다는 전망입니다. 특공과 일반 분양 비중은 세종시가 이제 정하고 있는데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상한선 등을 이제 고려해서 현행대로 약 53대 47의 비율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일반 분양 물량은 지난해 23%에서 앞으로 47% 수준으로 2배 가까이 이제 늘어나게 되고요. 일반 특공도 27%에서 53%로 이제 늘어나게 되는데, 그 특공은 일정 자격 요건을 갖춘 사람만이 이제 지원할 수 있는데요. 일반 그만큼 그래서 이제 일반 청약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다는 소식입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세종 아파트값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오르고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전국 어디서나 청약이 가능한 일반 분양 물량이 늘어나면 세종시가 전국구 투기장으로 변질될 우려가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실제 세종시는 지난해 내내 전국에서 집값이 가장 뜨거운 지역이었는데요. 지난해 1년간 아파트값이 전국 평균 6.96%, 서울이 0.79% 이제 올랐는데 세종은 무려 50%에 가깝게 급등했거든요. 공무원 특공 폐지의 나비 효과로 세종 아파트 청약 광풍이 불 것이라는 게 여기서 나온 이유가 되겠는데요. 세종시만 특수하게 거주민 또 비중을 50% 제한한 것은 이제 신도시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 50만 명을 목표로 설정하고 있는데 세종시는 지금 행정중심 복합도시 내 동지역이 되겠죠. 인구는 약 27만 명에 지금 달하고 있거든요. 인구 유입을 촉진하려면 외지인 청약 물량을 일정 수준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견해도 있고, 반면에 공무원 특공을 폐지한 취지를 감안해서 외지인에 대한 사실상의 특혜도 없어야 한다는 거 아니냐, 그런 지적도 있는데요. 세종시 이전을 계획한 중소기업 벤처부나 행안부, 과기부 소속의 1만 1천여 명의 공무원은 공무원 특공도 사라지고 일반 청약도 외지인의 절반을 내줘야 하는 이중으로 불이익을 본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이제 특공 폐지 전과 폐지 후의 이제 내용을 표로 표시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공무원 특공이 40%가 폐지가 되면 일반 특공과 일반 분양 청약으로 그만큼 그 비율이 늘어나게 되는데, 폐지된 후에는 일반 특공은 53.4%, 일반 분양 청약이 46.6%로 늘어날 전망이라는 표인데요. 앞서 설명을 했습니다마는 공무원 특공 폐지 후 일반 특공과 일반 청약의 비중은 세종시가 별도로 확정을 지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 확정 지은 후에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분양 신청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특공 폐지 정광석화 입법 예고. 내가 부정 당첨 받았나 부글 뉴스원 소식입니다. 국토부는 세종시 행복도시 이전기관 종사자에 대한 특공제도 폐지를 의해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있는데요. 지난달에 열린 당정협의회의 후속 조치가 되겠죠. 관세청 산하 관세평가분류원이 이전기관 대상이 아님에도 소속기관들은 허위로 특공자격 확인서를 발급받아 가지고 세종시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실이 이제 드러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샀었죠. 개정안에는 현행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47조에 명시된 이전기관 종사자 등 특별 공급에 관한 조항이 삭제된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오는 21일까지 의견 수렴을 접수해서 개정안을 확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른쪽 그림은 정부 세종청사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충청권 6월 주택사업 경기 호황 전망, 금강일보 소식인데요. 주택건설업체들의 사업 경기 호황 기대감이 2015년 수준으로 높아졌다는 내용인데요. 특히 대전은 26.3포인트가 오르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는데, 다만 철근 등 자재 수급 비상이 이어지면서 사전 대응 대책이 필요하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6월 전국 주택사업 경기 실사지수 HBSI 전망치가 113%로 지난달보다 11.8포인트가 올랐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로써 HBSI는 2개월째 기준선 100을 웃돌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HBSI는 한국주택협회와 대한주택건설협회 소속 회원사 500여 곳을 대상으로 조사해서 건설사 입장에서 주택사업 경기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표인데요. 전망치 기준선인 100을 넘으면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이제 응답한 건설사가 그렇지 않다는 응답보다 많다는 뜻이고요. 100을 밑돌면 그 반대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특히 지역별 전망치에서는 대전을 비롯한 광주, 울산 등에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주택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됐다는 내용인데요. 대전은 전달 대비해서 26.3포인트 오른 126.3%를 기록하고 있고요. 세종은 전달과 같은 100을 유지하고 있네요. 충남은 전달 대비해서 12.9포인트 상승한 106.6을 기록하고 있고요. 충북은 16.7포인트가 오른 100을 로 조사가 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지도 그림은 앞서 설명한 내용을 그대로 반영한 내용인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대전 집값 상승세, 5월 매매 전월세 전국 상위권 디트뉴스 소식인데요. 한국부동산원의 지난 5월 전국 주택가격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전국 월간 주택 종합매매 가격은 0.7%로 전월 0.71 대비해서 상승폭이 축소되긴 했는데요. 전국 17개 시도 중에서 인천은 1.42%, 경기가 1.04%에 이어서 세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보인 대전은 0.94%인데요. 중저가 매수가 꾸준한 유성이나 중구 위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당 기간 중에 충남 지역은 0.57% 상승했고요. 세종은 작년 11월 0.94% 이후에 꾸준한 감소세를 보이면서 0.2%의 상승률에 그쳤다는 내용이고요. 대전 지역의 주택 전세 가격 역시 전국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데 인천 0.81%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보인 대전은 0.69%인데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서구, 유성구 위주로 상승세를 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충남은 0.41% 상승을 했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0.15%로 줄었는데요. 신규 입주 물량이라든가 계절적인 비수기 영향 등으로 인해서 작년 11월 이후에 처음으로 마이너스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전 지역 월세 가격이 이제 상승률이 전국 17개 시도 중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0.39%의 전국 상승률을 보인 대전은 서구, 유성구 등 정주 여건이 양호한 단지 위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세종은 0.02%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서 월세 가격 상승폭도 축소했다는 내용입니다. 충남은 0.14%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세종세무서 14일부터 보람동 신청사 이전 뉴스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세무서가 오는 14일부터 보람동으로 신축청사로 이전해서 업무를 시작한다고 밝혔는데요. 청사 이전은 세종세무서 개청 이후에 시 인구라든가 사업체 증가에 따라서 효과적인 세수, 세원 관리와 편리한 납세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추진되어 왔는데요. 신축 청사는 총 사업비 326억 원이 투입돼 가지고 지상 2층, 지하 1층 등 연면적 1만 1천여 제곱미터의 규모의 지난 2019년 착공 후 지난달에 완공했습니다. 등 세무 업무 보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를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설명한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